안녕하세요. 캐디언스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면 환경의 분할 view와 뷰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view와 뷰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제가 트레이닝 폴더에 있는 바라는 파트 파일을 이렇게 배치를 해놨고요. 분할 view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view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형상이 단순하고 긴 거, 아니면 샤프트 같은 형상 같은 경우에 굳이 이 단순한 구간을 도면에 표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일부분을 잘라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자, 그 기능이 이제 분할입니다. 분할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우선은 내가 자르고자 하는 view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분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도 분할이 있는데 이거는 부분 단면도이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분할을 선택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분할 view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하게 되면은 옵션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옵션이라고 하면은 이 형상이 수직인지 아니면 수평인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직 수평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잘라야 되는 경우에는 분할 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수직 분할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분할선 유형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선 유형 같은 경우에는 직선 분할부터 해갖고 긴 분할까지 총 5개가 있는데 이 이외의 분할선은 생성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선택하게 되면 하단에 옵션이 있게 되는데, 이렇게 옵션들은 특정 옵션을 선택할 때마다 활성화됐다가 비활성화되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이제 옵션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 저는 짧은 분할 곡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면은 분할 간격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를 잘라서 표기할 때 이렇게 자를 거잖아요. 그럼 자르고 나서 여기 이 곡선에서부터 곡선까지의 간격, 그러니까 실제로 도면을 출력했을 때의 그 간격이 12.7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한 간격을 10으로 바꿔볼게요. 그 다음 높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높이입니다. 자, 그 다음 피치 같은 경우에는 뭐 산과 산의 거리죠. 그래서 이거는 뭐 별도로 설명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높이를 좀 더 완만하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0.75 정도로 바꿔볼까요? 아, 죄송합니다. 반대로 썼네요. 자, 0.25 정도로 바꿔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완만하게 됐고, 이번에 피치 같은 경우에는 좀 늘려보겠습니다. 한 0.5 정도까지 늘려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완만한 곡선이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를 구간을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르겠다 라고. 그 다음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잘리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내가 만약에 이 분할 view를 좀 수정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ESC 키를 누르고 여기 이 view를 선택을 해줍니다. 이 view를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 분할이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분할을 누르는 순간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추가적인 옵션을 더 변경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변경이 완료됐다라고 하면 마침을 누르게 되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거를 제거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선택을 하고 그냥 delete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원래대로 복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형상을 잘라서 표현하는 분할 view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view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뷰 업데이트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파트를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mirror를 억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도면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은 형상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도면에는 적용이 안 됐잖아요. 근데 적용이 안 됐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네모난 박스가 생겼어요. 이 네모난 박스는 원본의 변화가 생겼으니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라고 알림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SolidEdge 도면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박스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뷰 업데이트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 뷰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view 3개를 한 번에 업데이트하는 기능이고요. 만약에 내가 하나하나 업데이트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마우스로 우클릭했을 때 여기 업데이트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업데이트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 이 view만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뷰 업데이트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뷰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 자동으로 되지 않는 이유는 아무래도 컴퓨터 리소스 문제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컴퓨터 대형 어셈블리를 띄웠을 때 업데이트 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자가 필요한 시점에 업데이트를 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그리고 대형 어셈블리 같은 경우에 전체 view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특정 view만 업데이트 할 수 있는 이러한 기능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분할 view와 뷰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